이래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일, 이, 삼, 오, 육. 와, 아영이 걸렸다.
야, 얘 엎드려.
야,
살살 때려줘라. 아.
인디언 빵!
아! 아! 야, 우리 이 게임 하지 말고 딴 게임 하자. 우리 어몽어스 마피아 게임 어때? 할 사람 손! 한 개씩만 잡아.
응.
음. 또 시민이야? 이번엔 마피아하고 싶었는데. 아.
난 항상 시민이야.
덩치고 있네.
자, 그럼 모두 엎드려. 책상 두드려. 마피아는 고개 들어서 확인해. 모두 고개 들어. 그럼 이제 일 차 토론하자.
나는 서열이 같아. 마피아하면서 시민처럼 발연기하는 것 같아.
나 아니라고. 진짜 시민이라고. 내 생각엔 진이인 것 같아. 진이 아니면 나 죽여도 좋아? 오케이. 이거 서율이 아니면 진이 중 한 명이거든? 서율이 말대로 진이 보내자.
너 진짜 아니라고. 나중에 또 보내고 후회하지 마라.
난 진이가 마파두부인 것 같아.
와, 어르신 너무 재밌어요. 와. 야, 킵할래? 투파실?
음, 투파자,
툭 하자.
그래.
투파자.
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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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
큐.
그래. 그럼 누구 죽일지 정하자. 하나, 둘, 셋.
야, 아니라고. 진짜.
그럼 최후의 반론해봐.
진짜 내가 마피아면 전재산 다 걸게.
아싸! 지민 전재산 개꿀!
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다.
응.
그럼 죽일지 살릴지 정하자. 하나, 둘, 셋. 그럼 이제 진이 죽었어. 너 쪽지 보여줘.
봐봐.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. 전재산 걸 때부터 알아챘어야지.
진이 어디 갔지? 진이 어디 갔지? 진이 어디 갔지?
어? 진이가 어디로 사라졌지?
게임에서 죽어서 사라진 거 아니야?
나 진짜 무서워. 우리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? 지민이 말이 맞는 것 같아. 나 마피아야. 나 그만할래.
민지도 진이처럼 사라졌어.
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?
마피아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나가고 사라지나 봐.
그럼 우리 이제 집 못 가는 거야?
마피아 게임에서 이겨야겠지?
마피아를 한 명만 더 찾으면 우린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.
나 혼자 마피아니까 다른 친구들을 모두 죽여야 내가 살 수 있다는 거네. 연기를 잘해야겠다. 그럼 이 차 토론 시작한다.
난 아니야.
일단 소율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의심받을 만한 행동은 하지 말아야겠다.
아, 맞다. 그러고 보니 소율이가 맨 처음에 진이를 몰았어.
아니야. 진이가 나 먼저 찍으니까 나도 진이 찍은 거야.
내 생각에는 소율이 아닌 것 같은데. 설마 이래?
나 아니거든?
그럼 이제 투표하자.
나 정말 아니야.
자, 그럼 이제 하나, 둘, 셋 하면 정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!
아니야. 나 진짜 시민이야.
자, 그럼 이제 죽일지 살릴지 정하자. 하나, 둘, 셋!
나 아니야. 나 시민이야.
와, 한 명이 또 사라졌어. 내가 말했잖아! 이래가 마피아라고! 아니잖아. 아니, 나는 전판에 소율이가 아니라고 했어. 하지만 소율이를 죽인 건 이래라고.
지민이 얘기를 들어보니 이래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난 억울해. 나는 마피아가 아니라고. 아영아, 빨리 투표하고 집에 가자.
그럼 이제 투표, 투표하자. 하나, 둘, 셋.
제발 날 살려줘. 날 살려주면 이 은혜 잊지 않을게. 제발. 아영아, 그냥 바로 투표 끝내고 집에 가자.
그럼 죽일지 살릴지 정하자. 하나, 둘, 셋.
음, 나 진짜 아니라고.
예, 우리가 이겼다. 나 시민인데. 너도 시민이지?
응, 나도 시민이야.
너, 너 마피아야?
아직도 몰랐어? 쿠쿠르 삥뽕.
안 돼! 안 돼!
아영아, 괜찮아? 너 아프다고 보건실 와서는 계속 게임만 하고 있던데?
아, 꿈이었구나. 아,
아영아, 너 대체 무슨 게임을 하다가 그렇게 잠든 거야?
아, 어몽어스라는 게임이요.
아, 어몽어스? 아, 선생님 또 그거 해봤는데 재밌긴 하던데. 그래도 우리 너무 많이 하지는 말자, 알겠지?
네, 절대 안 할 거예요. 절대.
시작할게. 카메라
롤.
레디
일에 육십칠에 일.
액션.
너, 너, 너 마피아야?
아직도 몰랐어?
컷.
쿠키르 빙.
지민아, 너 대사 없어.
아니, 내가 살짝 바꾼 거야.
너 지금 대사 없어?
어? 진짜?
응.
뭐가? 그럼 뭔데? 좀만 줘봐.
다시 하자.
음.
이백육십구의 일.
액션. 컷.
아.
끝.
아영아, 아영아, 너랑 나랑 비교해줄게. 너. 안 돼! <laughs> 좀, 좀 잘해.
아니야, 아영이 잘했어. 어.
아니, 너무 잘하지.
아니, 복도까지 들렸나요?
복도까지 그 정도면 충분히 들려요.
들려?
응.
어, 나도 해보고 싶어.